사람들은 말합니다. 20대가 성공을 말하기엔, 그리고 영향력을 갖기엔 아직 어리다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30대가 이제와 새로운 꿈을 꾸기엔, 40대가 매력적으로 보이기엔 이미 너무 늦었다고. 그러나 그녀들은 달리 말합니다. 지금부터가 시작이라고. 20대에도 세계 최고가 될 수 있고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고. 30대에도 새로운 꿈으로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거라고. 나이에 대한 편견이 자신 앞을 막아설 수는 없다고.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에 너무 이른 나이도 늦은 나이도 없습니다. 아름다움, 지금의 나를 사랑하는 것부터. Love Your Age, 제니피끄 랑콤.